구월 삼십일 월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이십사 회 포항 바다국제연극제가 시월 이일부터 십일일까지 효자 아트홀에서 개최됩니다. 배우 최종원 씨가 출연하는 배비장전 등 우수 연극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백진기 집행위원장과 자세한 연극제 소식 알아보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네, 이 포항
일, 일 년에 한 번씩 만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더 자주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이번에는 이 포항 바다국제연극제 소식인데 벌써 이십사 회를 맞이했는데요.
네.
이 연극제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천일 년도에 처음 연극제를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사실 준비는 더 오래전부터인데, 거기 환호공원이 이제 그 공사를 시작하면서부터 저희는 같이 덩달아서 이제 부푼 꿈을 꿨어요.
음. 네.
여기 멋진 공원이 만들어지면 이 야외 무대에서 어, 정말 괜찮은 연극제를 한번 만들어보자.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이엠에프가 와서 공사가 중단돼 버렸잖아요.
네.
예. 근데 그런 와중에 어떻게 우리가, 어, 아이엠에프도 극복해내고 이천 년도 십이월 달인데, 어, 우리 저 어디 저, 어디, 다른 어디 공연을 갔다가 오다 식당에서 보니까 뉴스에 환호공원 공사가 다시 재개됐다고 방영이 되더라고요.
네. 음.
어, 그래서 그냥 그 깊, 저 어두운 밤에 그 공원을 단원들하고 같이 푹푹 빠지면서 여기다 극장을 만들고 막 이제 그로부터 이제 시-, 저희 꿈이 시작이 됐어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사월 달인가 그, 그, 저 공원이 개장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거기가 칠월 그때 이십구일인가 그때 이제 처음, 어, 무대를 만들고 해서 이제 처음 시작을 했었는데 첫 떨림이 지금도 커요.
음. 음.
여덟 시에 시작을 하는데 일곱 시 반이 되도록 아니 시든 말로 그냥 개미새끼 한 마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
네.
그 공원에.
<laughs>
어, 근데 여덟 시 삼십 분, 사십 분이 되면서 한 분, 두 분씩 오시더니 오십 분 정도 되니까 그 언덕길을 그냥 한 무리의 많은 분들이 막 그냥 이게 떼져서 밀려오고 객석이 가득 찼어요.
네. 음. 네.
아, 그때 전 속으로 많이 울었죠.
음. 그게 벌써 네, 이십사 년 전 얘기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마치 어제 얘기처럼 하셔가지고 <laughs>
네.
그만큼 그때 그 떨림과 그 순간을 이렇게 잘 표현해 주셨는데 처음에는 이제 바닷가 앞에서 이렇게 물들을 또 설치하기도 하고 연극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었는데 이번에는 효자 아트홀에서 연극제가 진행이 되죠.
네. 네, 네, 네.
네, 작품들, 어떤 작품들 만나볼 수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개막작이 배비장전인데 소개를 해주세요.
네. 네.
네, 이 배비장전의 작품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원로 배우시죠. 최종원 선생께서 이제 출연을 하세요.
음. 네.
근데 이분이 서울에서 계시다가 어, 작년, 재작년부터 지금 제주도에서 정착을 하고 계세요.
음. 네네.
예, 그러면서 이제 주변의 분들이 하도 왜 이러느냐 해서 이제 그냥 성화에 못 이겨서 이제 극단을 만들게 되신 게 이제 극단 돌담이라는 작품이 만들었고, 이제 이게 첫 작품이세요.
<laughs> 네.
근데 그 최종원 선생하고 저하고는 각별한 인연이 이천일 년도에 포항 바다국제연극제를 처음 만들 때 그분이 이제 이월 달에 연극협회 이사장에 당선이 됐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포항에 이러이러한 연극제를 만들려고 한다. 그러니까 그 다음 날 바로 포항에 내려왔어요.
음. 음.
어, 당시 시장님이 정장식 시장님이셨는데, 어우, 좋습니다.
네.
하도록 합시다. 해서 이제 그때 시작이 됐었죠.
<laughs> 음.
근데 삼 년간은 예산을 못 받았어요. 저전에 어떤 연예에서인지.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삼 년을 순수 자비로 해서 이제 끌어왔었거든요.
네. 음. 음.
어, 그 당시에 그 지역의 국회의원이셨던 이병석 의원께서 이제 그분한테 가서 말씀을 드렸죠. 네, 삼 년 동안 내 힘으로 했습니다.
음.
그랬더니 그분이 그냥, 아유, 알았습니다. 해서 이제 국고를 일억을 탁 가져다 주시고, 도비도 받고, 시비도 이렇게 나오고 해서 이제 그때부터 연극제가 좀 풍성하게 만들어졌죠.
네.
그때 이제 사단 법인체도 만들고, 어, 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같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배비장전의 내용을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배비장전 얘기가 지금 뒤에 걷기로, 갓길로 갔군요. 예, 배비장 얘기는 아마 우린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우리, 그, 우리나라의 고전 중에서 이렇게 재미있는, 그, 그야말로 양반을 이렇게 풍자하고 막 그냥 골탕 먹이는 얘기는 없거든요.
네.
예. 그리고 그 우리나라 고전 중에서 이렇게 코메, 전적으로 코미디를 지향하고 만든 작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음, 이 작품이 유일한데. 에, 아마 우리 저 사회자님도 잘 아시죠? 배비장전이 어떤 얘기인지.
네, 네.
<laughs> 예, 이게 배비장전은 완전 플레이보이죠.
음.
바람쟁이에요.
네.
근데 이제 제주도에 가면 절대 이제 그 짓거리를 안 하겠다라고 했는데 애랑이라는 그 기녀한테 또 빠지게 되죠.
<laughs> 네.
근데 여기에 이제 나타난 게 우리 최종원 선생이 맡은 방자 역입니다. 이게 방자의 비중이 굉장히 커져버렸어요.
네.
최종원 선생이 맡으면서.
네, 네.
최종원 선생과 그 애랑이가 어, 머리를 써가지고 이, 저 뭡니까, 배비장을 이제 골탕을 먹이는 그 얘기인데요.
음.
음, 그야말로 뭐 요절복통하는 얘기죠. <laughs>
<laughs> 이렇게 또 개막작으로 선정할 만한 그 이유가 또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또 최종원 배우님의 연기도 기대가 되고 참 연기를 잘하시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동안 텔레비전에서 볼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무대에서 직접 만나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 작품이 에, 하게 된 것도 이게 이제 제주도에 계시다 보니까 이게 제주도의 설화예요.
네.
전래 이 얘기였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그 일종의 제주를 상징하는 문화 상품이 된 거죠.
음. 아, 그렇군요.
배비장전이. 네, 네, 네.
어.
근데 또 거기에 또 우리 최종원 선생의 연기까지 곁들이니까 이 작품이 더 걸쭉하게 아주 구수하고 맛있어졌습니다.
음.
<laughs>
네. 더욱더 기대가 되는 그런 전이고 또 금요일에는 내 웨딩 케이크는 누가 먹어버렸나라는 작품이 준비되는데 이건 어떤 작품인가요?
네. 네. 어, 이 작품은 제가 직접 서울에 가서 봤어요.
네.
근데 제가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네요. 너무 작품이 예뻐요. 사랑이 막 덕지덕지 묻어있는 그, 음, 좀, 좀 뭐랄까요.
음. <laughs>
그 사랑에 주린 분들은 또 사랑에 굉장히 갈망하는 분들은 사랑을 이렇게 하는 거구나라고 이 연극을 보시면 답을 찾으실 거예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너무 예쁘고 감동적이고, 그래서 전 이 작품을 좀 한 횟수를 더 늘려서 하려고 그랬어요. 하려고 그랬는데 극장 사정이 그렇게 안 되잖아요.
음. 네.
예, 그래서 그냥 사일날 오후 세 시 일 회 공연으로 끝나고 마는데 너무 아쉬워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사랑에 굶주린 분들이 보면 참 좋을 그런 작품이고 그 다음 공연은 보니까 시월 팔일 화요일이네요.
네. 네. 네.
손님이라는 작품이네요.
네, 네, 네. 네, 네. 예, 이 작품은 그 노벨 문학상을 받은 알베르 까뮈가 쓴 오해라는 작품을 번안 각색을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 시대적 배경을 우리 조선 말기로 이게 시대적으로 옮겨놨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를 따자면 이런 거예요. 그 노모와 철 모르는 딸이 같이 이게 주막을 운영하면서 살아요.
네.
이 딸은 세상의 물정을 전혀 몰라요. 아주 외딴 곳에 하고 있으니까.
네. 음.
그 객이 들려오는 이 얘기만 듣고 이제 예, 귀가 이제 송곳송곳해져요. 아, 밖에 나가면 태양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만 가면 그냥 응, 아주 호의호식하고 잘 살 수 있댄다.
<laughs>
근데 이제 이 소년은 그게 이제 태양의 나라로 가겠다는 꿈에 젖어 있고, 그게 이제 집착이 되고, 막 그러면서 이제 엉뚱한 범죄를 저지르게 돼요.
네. 음.
음, 그 집에 묵으러는 손님들을 살해하기 시작해요.
음. 네.
그리고 재물을 뺏고, 그리고 이제 막 그게 그 밖에 태양의 나라를 가려면 재물이 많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돈이?
그렇죠.
그 돈을 모아가는 과정인데 뜻밖의 한 부부를 살해하면서 어떤 결정적인 그 계기를 맞게 되는 얘기거든요.
음. 네.
근데 이건 제가 다 얘기하면 별 재미가 없으니까 꼭 극장에 오셔서 보셔야만 돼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결론 부분은 극장에서 꼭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또 시월 십일일 금요일에 이제 폐막을 하게 되는데 폐막작의 뭐 제목부터 재밌어요.
네, 네.
의자는 잘못이 없다인데 어떤 작품입니까?
아, 근데 이, 이 작가가 저, 그, 그 선욱현이라는 극작가인데요. 지금 한국 극작가협회 이사장이에요.
네.
근데 이분이 젊었을 때 썼던 작품인데 아이디어가 너무 기가 막혀요.
네.
막 뭐 중국의 무협 영화를 흉내내는 것 같은 분위기도 있으면서 어, 막 기발한 아이디어가 막 나오는데요. 배꼽도 잡지만 어, 어떻게 저렇게 기발하게 이 얘기를 끌어낼 수 있을까 하고 관객들이 놀랄 거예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이 작품은 뭐냐면 그 또 어떠한 좀 약간 아리송한 남자가 있는데요.
네.
어, 이 남자가 이제 계속 취업에서 취업도 못하고 있다가 그 가게 앞을 지나가는데 기가 막힌 의자가 하나 있는 걸 봤어요.
네.
근데 그 자, 의자를 이제 자기 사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주인한테 팔아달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주인은 절대로 못 판다는 겁니다.
<laughs>
어, 그 이제 그렇게 시비를 걸으면서 거기에 등장하는 네 명의 인물들이 이제 갈등을 유발하게 되고 그 갈등이 전부 다 배꼽 잡는 얘기예요. 굉장히 재밌고 유머스럽게 풀어가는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인간의 그 끝없는 욕망이 보이게 되고 그다음 소유욕과 인간의 관계에서 아주 복잡함을 이렇게 탐구하는 그런 그 재미나는 해프닝을 통해서 관객들한테 웃음과 공감을 아마 이렇게 드리게 될 겁니다.
음. 음. 네.
네. <laughs> 제가 또, 제가,
이렇게 네, 네 개 작품을 간략하게 소개해 주셨는데 사실은 네 작품을 다 만나볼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하, 이 작품은 꼭 봤으면 좋겠다.
네. 네.
하나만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저한테는 너무나 어려운 질문이에요.
<laughs>
그 중에서 본다면 내 웨딩 케이크는 누가 먹어버렸나라는 작품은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오.
예. 그, 그 왜냐면 이제 요즘 세상이 이렇게 그냥 사랑이 넘치는 것 같지만 사실 어떻게 본다면 사랑의 빈곤 시대이기도 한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작품을 보면서 어, 지금 자기들이 영위하고 있는 사랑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음.
같이 오셔서, 그죠?
네.
예.
네, 웨딩 케이크는 누가 먹었나를 추천해 주셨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번에 연극을 보려면 미리 예매를 해야 하나요?
예. 네. 아, 아, 아니에요. 저희 포항 바다의 극제는 지금까지 입장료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네.
어, 그냥 극장에 제 시간 십 분 전에만 도착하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어, 앞으로 그러면 이 바다국제 연극제의 계획과 지향점 어떤 건지 궁금해요.
네. 네, 제일 저희한테 지금 숙제가 어떻게든지 예산도 좀 많이 확보를 하는 게 제일 문제거든요.
네.
어, 근데 좀 심기일전해서 좀 내실을 더 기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그 작품들이 본다면 내용적인 면도 있었지만 양적인 면에 치중한 면이 좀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질적인 어떤 그 수준 높은 작품들로 이렇게 시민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어, 그러면서 이제 시민들이 더 우리 연극제하고 가까워지고, 그러면서 좀 주변의 이해도 좀 더 커지게 해서 많은 분들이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어, 그래야만이 저 연극제가 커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이제 끝으로 이제 많은 분들 관람하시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글쎄요. 다들 바쁘고 이게 하시는 생업에 대해서 조금의 여유가 없으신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근데 일 년에 저희 포항 바다연극제는 딱 한 번만 있습니다. 어, 이 시간에 대해서 연극도 좀 보시면서요. 어, 연극을 통해서 작은 감동들이 이렇게, 우리는 사실 감동을 잃어버리고 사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네.
그, 그걸 느끼시고, 이 짧은 시간이나마 우리 일상에서 좀 벗어나서, 어, 세상을 다르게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기회를 갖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꼭 저희 연극제, 연극 다 관람하시러 많이 오십시오.
네. 네, 시월 이일부터 십일일까지 효자 아트홀에서 열리니까요. 많은 분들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백진기 집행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